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간의 그 성추행으로 말썽이 되고 있는 오거돈 부산시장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48년 10월 28일 음력생인데 3주 6자까지를 보면은 이러한 명식이 나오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그 가장 그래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일주 기준에서 화기하고 수기가 수극화로 대치가 되는 그런 형국이죠. 사주가 이러한 경우가 가장 좋지 않은 그런 사주의 어떤 구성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어떤 그러한 그 인생 행로를 보게 되면은 순탄한 삶이었죠. 순탄한 삶을 살아간 분이기 때문에 시주를 유추를 한다면은 아마 이 수기하고 화기를 중간에서 통관시키는 또는 화해시킬 수 있는 목기가 하나는 있을 것이라 그렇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수생목, 목생화 더 나아가서는 화생토까지 그렇게 순환을 시킬 수 있는 시주의 목기가 하나 정도는 있을 것이다 유추를 하고 임인 시주로 보았습니다. 임인 시주로 보면은 일단 그 사주 원국에는 그 정임, 목, 정계상충, 무계합화, 인사형해, 사회충등, 합과 충등이 대단히 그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그러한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아마 이러한 부분엔 이 오거돈 시장의 어떤 그 개인적인 어떤 그런 성향 또는 성정에서 보게 되면 다소 조금 그 아나무인인 데가 있고 또한 자기중심적이고 또 고집스럽고 아마 그런 부분으로 표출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특히 그 특별한 부분은 여기 무게 합화되고 있는 이 부분이 통상 이 천간에 무게 합화가 있는 사람들이 특히 여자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 인물은 조금 빼어납니다. 빼어난데 잔정이 없고 음욕스럽죠. 아주 그 바람기가 좀 다분합니다. 다분해서 뭐 세원, 삼원, 사주, 팔자로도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감명을 하죠. 하고 또한 평상시에 또 그 음욕스러움이 그렇게 표출이 된다고 보여지는데, 이분은 또 그하고 사주가 다소는 과습한 부분도 이 부분도 아마 그 같이 상호작용을 해서 아마 그 평상시에 이러한 어떤 음욕스러움이 내재되어 있다가 어떤 시기에 어떤 그 기회에 그 표출이 되는 것이죠. 표출이 되는데, 이분은 그 현재 그 연세가 73세, 우리 나이로 73세나 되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그 숙지지 않나 그 뭐 그런 예측도 해보는데, 아마 그 끼라는 거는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언제나 그 표출될 수 있는 그런 잠재되어 있는 어떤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겠죠. 있었는데, 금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대단히 좀 숙고하고 조심을 했어야 되는 그런 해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태어난 달이 해월이고 또한 일간이 정일간에 다소 신약사주이기 때문에 화하고 목이 필요하죠. 용신과 희신이 되는 그런 명식입니다. 태어난 달이 해자축월이면 더욱 추운 겨울이기 때문에 화기를 필요로 하죠. 따라서 그 부분은 조후하고 업부가 같이 적용이 되는 아주 그 기람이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다만 금년 같은 경우에는 경자년이면은 경자년 같은 경우가 이 경금이 천간경금은 금생수 수극화로 일간이 불을 바로 꺼버리는 그런 형국이죠. 꺼버리고 또한 자수는 자수대로 금년 고 4월 달에 발생한 그런 사건이라고 보면은 자진합수까지 하죠. 자진합수까지 해서 자진합수 수극화해서 역시 그 불을 자신의 어떤 몸이기도 한 불을 꺼버리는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해이면서 또한 서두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그 수기 자체가 더 과습한데 그 수기를 더 가중시키는 수기가 들어오는 부분은 아마 이 무기합화의 이런 어떤 음욕스러움을 더 부추기는 그런 작용을 했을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유추 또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금년에는 운 자체도 대단히 좋지 않은 운이면서 또한 그 어떤 음욕스러움이 표출되고 또 그로 인한 어떤 치욕을 겪을 수밖에 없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그런 올해 한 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이분이 그 부산시장에 그 당선되던 해는 2018년 무술년이었습니다. 무술년에 오는 사주오행이 그 천간의 무토가 여기 계수하고 월상 계수는 여기 아주 흉악한 흉신입니다. 흉신을 무계합화해서 화기로 변화시키죠. 용신으로 변화를 시킵니다. 변화를 시키고 또한 지지 술토는 술토 그 자체로 불과 같은 성질이죠. 불이나 거의 뭐 매일반인 그 술토가 여기 시지 인목하고 인술 반합해서 다시 또 화기로 변하죠. 화기로 변하는, 즉 화기가 왕성한 해에 시장으로 당선되고 입성이 됐죠. 입성을 했는데 금년 같은 경우에는 경금이 금생수에서 물을 키우죠. 흉신을 키워서 수극화해서 불을 꺼버립니다. 일간의 불을 꺼버리고 정화를 꺼버리고, 또한 자수는 지지 자수는 자수대로 자진합수하죠. 4월달하고 보면은 자진합수해서 수극화하고 그냥 수극화하고 해서 역시 또 일지도 그 자신이라고 보면은 일주를 자신이라고 보면 자신의 불을 어떤 그런 꺼버리는 것이죠. 불을 끈다는 거는 다른 어떤 또한 그거하고도 또 다른 어떤 그런 아주 그 생명력이 그 마감되는 어떤 그런 어떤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이 아주 좋지 않은 그런 해입니다. 그런 해에 역시 시장에서 퇴출되는 그런 어떤 좋지 않은 해가 됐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연에서 보면 무술년과 경자년에 들어가고 나가는 해에서 그 오행의 그 성질을 분석해 보면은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상 부산시장이신 오거돈 부산시장의 그 사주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